자기 가고 싶은데 얘네만 노는 거 싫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?
그니까.
나였으면 끝까지 술잔 쥐고 있어. <laughs> 잠깐만요!
열 대 중에 한 대만 마시고 아홉 대 마시지.
그 다음에 다다다닥 내리고.
어디로
가야 하죠. 아저씨.
아저씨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.
곧 삼만 명. 가자.
오늘의 딱딱이 설레는 주사와 최악의 주사.
까삐 까삐.
그게 주사는 설렐 수가 없어. <laughs> 설레면 그건 끼부린 거지.
어, 노린 거. 어, 어.
주사는 이 사람이랑 다시는 술을 먹지 말아야겠다라고 하는 게 주사예요.
아, 그러면 술 먹고 하는 설레는 행동과 주사로 가야겠네.
그치.
정말 정 떨어지는 행동과 설레는 행동.
나는 되게 긍정적인 거 기억나는 거 딱 하나 있어. 평소에 되게 무뚝뚝해. 표현도 없고 말 없이 그런 사람인데 근데 술을 먹으니까 표현을 많이 하고 진심을 말하는 느낌이야. 그 끼부리는 느낌이 아니라 사람들이 되게 감동받았어. 어,
풀렸어. 와, 이렇게
어,
어, 어, 어, 어, 약간 저랬구나 이러고 평소에 하지 못했던 그런 말을 하는 느낌이었을 때 남자든 여자든 매력적으로 보이는데 이 사람은 마음은 그렇지 않은 사람이구나 해서 오는 그런 호감?
뭐 저랬구나 이러면서. 아,
아, 그치, 그치.
어.
술의 장점이 이런 것 같아. 평소에 조금 긴장하고 벽 같은 걸 치고 사람들이 술 한 잔 했을 때 그 벽이 좀 허물어지는 순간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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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그치.
음.
사람이 되게 인간적이어 보이고 그래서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게 있어.
맞아, 맞아. 어, 맞아. 맞아. 그리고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으로 칭찬 하나도 안 하던 사람이 술 먹으면 칭찬해준다?
어.
근데 그게 진심이든 아니든 어, 사실 너 되게 뭐 이런 거 같고 이런 거 같아 뭐 이렇게 말하면은 되게 뭔가 고맙고 호감이야.
아, 어머, 너 나한테 이런 말 하고 싶었었니? 약간 이런
어, 약간 그런 느낌이야.
그치?
어, 어,
느낌이네.
취중진담인 거지.
약간
어, 언니야, 호피무늬 입고 멋있는 얘기하니까 공격적이구만, 아주.
아, 아, 아니, 걔가 매회의 동물이 돼.
약간 끼부리는 거긴 하거든. 근데 그 눈빛 있잖아.
응, 응, 응.
눈 마주치는 거.
응, 응, 응,
이게 설레지 않아? 그지? 술 먹으면 알지? 약간 촉촉해져.
응. 어, 어, 어.
눈 잘 마주치면은 좀 약간 설레는 거 그런 거 있는 거. 호감을 내 전제로 해야지.
그래서 약간 술 먹으면 쉬워. 억지로 만들어낸 그런 게 없으니까 더 그냥 날 것으로 보인단 말이야.
아, 어,
그래서 좀 더 쉬운 것 같아.
나는 두 극혐이 있어.
어, 어.
술자리에서 되게 말 많은 사람들. 말 진짜 많은 사람도 있는데 반대로 술 먹으면은 말없이 들어주기만 하는 사람도 있어.
아, 아.
그런 사람 봤어?
<laughs> 많아!
그래? 난 못 봤어.
너 얼굴 빨개져가지고 눈 빨개져가지고 영혼 나간 상태로 계속 그치?
이거는 그냥 이거 아니야?
근데 노력해! 그런 사람들이 뭔가 안타까우면서도 그나마 말 많은 사람보단 나아.
최악의 주사 얘기해보자.
안 보내려고 하는 사람.
아,
나는 아무리 취해도 가고 싶어하는 사람 보낸단 말이야.
어, 어. 아, 꼰대, 꼰대.
못 가게 하는 사람들 있어.
어, 그치, 그치. 너 가면 그냥 가는 거지, 뭐.
어, 막 계속 계속 붙잡고 이럴 거면 술 왜 마셔?
약간 이렇게. 어, 맞네, 맞네.
막 이러고.
어, 아,
나는 그런 사람도 봤거든.
자기가 집에 가고 싶으면 무조건 계산을 해. 어. 그런 거까지는 괜찮지. 한참 막 재밌는데 약간 선물 끼우는 사람도 있잖아.
어.
아, 나 갈 거라고.
아.
너네 빨리 택시 타고 가라고. 택시 잡아가지고 막 밀어 넣어.
완전 반대네. 다 보내버리는 사람.
뭐야, 타노스야. 술 자체 타겠어 택시. 이거만 먹고.
안 돼, 안 돼. 보통 긍정적인 경우면 너무 고맙고 계산하고 가시면 어 뭐야 너무
그냥 계산하고 그냥 혼자 가면.
어.
잘 먹었어 이러고 가면 되는데 계산 가자.
응.
갑자기 가자.
자, 택시 열 개! <laughs> 줄지.
열 대. 자기가 마지막에 다 타고 가고. 약간 이기적이다. 자기 가고 싶은데 얘네만 노는 거 싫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?
어. 그니까, 그니까.
나였으면 끝까지 술잔 쥐고 있어. <laughs> 잠깐! 술 흘러! 술 흘러! 잠깐! 잠깐만요! 다, 다 술잔 들으라.
아 근데 이게 후루룩 찹찹 왜? 정신 차려보니까 택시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
아, 그러면은 다시 열 대 중에 한 대만 빠지고 아홉 대가 다시
전화해가지고 야!
그 다음에 다다다닥 내리고 이제 다시 다시. 진지충 싫어하는데 한창 분위기 무르익을 때 혼자 막 일로 와보라면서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.
아, 아. 자기 꿈에 대해서 얘기하고 약간 이런 거.
어, 막 그런 사람들 보면은 바로 하품 나와. 답답해 진짜 나는.
통보를 잃어서 우는 사람.
아,
와, 엄마.
정도가 있잖아. 약간 그냥 술자리에서 이렇게 또르륵 또르륵 울고 막 이러면은 그래도 그냥 아 좀 뭔가 힘든가 이러는데 막 으아! 이러면서 막 대성통곡하는 사람도 있어.
나, 어, 나 그렇게 울었잖아.
진짜?
우는 사람이랑 진짜 술 못 먹겠어. 흥이 다 깨져버리잖아.
어. 징기징, 징기징.
징기징 뭐 하는 사람들이야 우리?
저희 술 안 먹고 커피 마시면서 촬영해요.
지금 지금 안 취했고요.
카페인.
약간 법으로 정해놔야 돼. 꼰대는 술자리 못 가게 법으로 정해놔야 된다고. 방해하지 마! 눈치도 없이 뭐 하는 거야. 적당히 빠지라고. 그래서 결론은 뭐냐? 술자리에서 극혐인 사람은 눈치 없는 사람. 분위기 못하는 사람이 극혐인 사람이야. 어. 술의 장점과 단점으로 다 나뉘네. 술을 먹어서 약간 릴렉스되고 그런 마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호감. 근데 이제 <laughs> 술을 너무 많이 먹고 취해서 마탱이 가서 진상 부리거나 소름 깨트리거나 이게 극혐.
어.
정의 끝! 제일 친한 사람들이 좀 말해줬으면 좋겠어. 너 술 먹으면 진짜 눈치 없어. 그냥 빨리 가 이렇게 말해주세요.
주변 사람들이 말해줘야 돼.
진짜 제일 친한 사람들이 말해줘야 돼.
진짜.
편하게 만들어드리고.
오늘도 즐거웠다. 술은 적당히 마셔요.
안녕.
안녕.